진짜 크긴 크다. 아까 여기 들어오면서도 끝이 없더라고.
네스호 찍었다 우리.
이제 그럼 네스를 찾으면 돼?
네시 네시 네시.
네시? 야, 난 이렇게 멀리 보이는 곳이 너무 좋아. 멀리 넓게 보이는 곳에 오면 되게 좋더라고.
음.
마음이 되게 막 이렇게 시원해져.
음.
탁 트인 곳에 오면.
높은데. 그래서 음.
높은 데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광활한데?
음.
아, 좋다 그래도 진짜.
이게 내가 또 감성 파기를 하나 하자면 낚시했잖아.
어. 낚시, 낚시하고 싶어 여기서?
<laughs> 나는 여기가 굉장한 광활한 그 낚시, 어, 낚시터로 지금 느껴지는 거야.
어. 그 약간 터? <laughs>
여기는 과연 뭐가 살까, 뭐가 잡힐까.
그럴 수 있지.
<laughs> 그러고 보니까 그게 송어였지?
그럴 수 있지. 숭어 맞아? 숭어 아니지?
였던 것 같아. 숭, 숭송, 숭송, 숭. 숭어야, 송어야.
아야, 근데 궁금하다.
<laughs> 잡은 게
궁금하니까 검색을 해보자. 내가 처음으로 잡은 생선이 뭔지는 알아야지.
모, 모차르트 숭어, 모차르트 송어, 모차르트 숭어 같아. 금 숭어다.
모차르트가 아니라 슈베르트 아니야? <laughs>
슈베르트야? <laughs>
아, 얘 은근히 빈틈이 많네?
그러면은, 그러면은 숭어야.
어?
일단 숭어야. 바다에서 그렇게 낭만적으로 곡 쓰진 않았을 거야. <laughs>
<laughs> 모차르트 숭어. 아, 얘 임팩트 있는데?
숭어. 숭어. 아, 송어네.
송어 같아. 왜냐면 숭어는 더 작네. 같은 view를 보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네. 그래서
어.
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.
육 일째. 아깝다. 아깝다.
아쉽다. 나는 아깝고 아쉬워.
어.
아니, 또 끝나가니까 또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, 안 아팠으면, 좋은 컨디션이었으면 더 진짜 더 만끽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어떤 아쉬움이 커.
어. 음. 음.
아깝고.
음. 근데 재밌는 거 중간중간에 또 있었어, 그래도, 그지?
여덟 가지를 한번 얘기해볼까? <laughs>
구태여. 오케이. 그럼 시제로 가자면 나는 그때도 되게 기분 좋았어. 그냥 우리가 어떤 걸 탈까 어떤 걸 탈까 하다가 그 버스를 그냥 무작위로 타게 됐는데 그때부터 뭔가 느낌이 오, 오 이게 뭐가 잘 맞아 떨어질 것 같은데 나는 그 느낌이 드는 게 되게 좋았어.